안녕하십니까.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 오늘의 아파트 지주택 조합원 모집이 아니라 일반 분양 아파트, 지주택이 아니라 일반 미분양 아파트인 점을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평택에서 유일하게 세 가지 조건을 다 갖춘 아파트, 24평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무상까지 24평 소형 평수 찾으셨던 분들 오늘의 아파트 관심있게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조건이 변경되었습니다. 500만원으로 입주까지 갑니다. 입주까지 딱 500만원으로 내 집 마련. 저는 오늘 평택 화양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평택 화양신도시 서희스타힐스 오늘의 아파트 일반 분양 아파트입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 30개 동 2369세대 중에 1단지는 분양이 끝났고 2단지 815세대 분양 시작합니다. 입주는 2027년 12월 입주 예정입니다. 24평 아파트 중에 2, 3억대 가성비 중도금 무이자에 발코니 무상까지 찾으신다면 여기 화양신도시가 정말 괜찮은 선택이 되실 수 있습니다. 안중역 개통이 올해 12월 예정으로 개통 시 편하게 여의도까지 40분대에 가실 수 있는 교통호재를 품고 있는데요. 지하철 서해선 안중역 개통 예정으로 서울 여의도 40분대에 갈 수 있는 교통호재를 품고 있는 화양신도시는 서해안 고속도로 포승 IC 그리고 서부 내륙고속도로 등 교통이 편리해서 과천, 안양, 서울 쪽으로 약 1시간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아파트 110개 동 이상이 들어오는 여의도 크기, 정말 어마어마한 크기 84만 평입니다. 신도시의 가치 다 지어지고 나면 신도시 프리미엄이 완성될 듯 싶습니다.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고객분들은 24평 기준 지금 미분양 아파트가 한 8억대, 9억대에 나와 있는데요. 2억대 그리고 3억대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3억대 아파트 찾는데 중도금 무이자를 찾는다, 그런 분들은 평택 화양신도시 정말 추천드립니다. 입지로는 신도시이기 때문에 초, 중, 고등학교는 물론 관공서 및 병원, 신도시 상권 인프라 싹 갖춰놨습니다. 신도시 화양신도시는 4년 뒤에 아파트 110개 동 2만 세대가 다 입주가 끝나면 정말 화려하게 변신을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의 모델하우스는 24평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모델하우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59타입 24평 모델하우스 유니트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지금 현관 보시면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우측 보시면 신발 여기 이렇게 거울 달린 신발장 3칸 나란히 있고, 밑에 띄움 시공, 신발 넣을 수 있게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왼쪽 보시면 이렇게 현관 팬트리가 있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24평 치고 현관 팬트리도 아주 실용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가로폭이 1.15m, 깊이가 0.8m 정도 되는 요 현관 팬트리, 이렇게 수납장 있으면 이렇게 골프 아니면 유모차 이런 거 실용적으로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현관 중문 있는데 열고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지금 딱 분위기가 굉장히 지금 따스한 분위기가 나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야, 지금 안에 거실 모습 인테리어 굉장히 따사롭게 나왔습니다. 베이직하고 환하게 나왔는데요. 지금 24평 평택에서 유일하게 무이자로 하는 곳 평택 서희스타힐스 24평입니다. 지금 브레인시티 후불제고 그 위쪽도 자후불제입니다. 무이자 24평 3억대 찾으신다면 여기가 유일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천장 보시면 우물형 천장 들어가 있고요. 그 안쪽에 LED 잘 들어가 있고, 그 뒤쪽에 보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니까 큼직하게 포세린 타일도 TV벽 쪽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 분위기 진짜 따사롭게 잘 지어놨어요. 집이 좀 따뜻하다라는 느낌이 잘 드는데요. 지금 대형 건설사들 이렇게 보면 월 패드 다 들어가 있고요. 거실에 이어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24평인데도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24평 보면 이렇게 우측 보시면 이렇게 전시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 한 개, 이렇게 두 개 가운데 거울 수납장이 있고, 왼쪽 보시면 비스포크 냉장고랑 이렇게 김치 냉장고 해가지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있고, 위쪽에 수납장 있습니다. 수납장 있고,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 문은 이렇게 팬트리 공간입니다. 주방 한번 보여드리고 안에 들어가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쪽 다시 보시면은 DP 상품으로 이렇게 식탁 꾸며놨고요. 맞통풍 칠 수 있게 창문 잘 달려 있습니다. 위쪽에 상부장 있고 창문 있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11자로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보니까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니까 싱크볼, 그리고 하부장, 그리고 전기 오븐, 그리고 위에 상부 하이라이트 쿡탑, 하츠 후드가 기둥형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즘에 뭐 신축 아파트면 주방 액정 TV 다 기본 옵션이죠. 들어가 있고 이렇게 밑쪽에 하부장이랑 이렇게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있고, 여기도 굉장히 좀 알뜰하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방 팬트리 공간인데 여성분들 굉장히 좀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게 실용적으로 잘 뽑아놨습니다. 여기 주방 팬트리 공간 가로폭이 1.33, 깊이가 0.85인데 굉장히 좀 알뜰하게, 지금 팬트리 공간은 현관 팬트리보다 살짝 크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실용적으로 잘 나왔고 문도 이렇게 달려 있어서 깔끔하게 쓰실 수 있다 보시겠습니다. 반대쪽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세탁기 공간인데요. 세탁기랑 건조기 이렇게 포개놨고 이렇게 물 빠질 수 있게 배수. 왼쪽 보시면 여기 실외기 실입니다. 여기 나중에 이제 실외기가 설치되고 로브 셔터가 있고, 여기는 이제 문도 이쪽에 하나 달려 있고 편의상 지금 떼놓긴 했지만 여기도 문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중으로 되기 때문에 실외기 소음 같은 거는 좀 걱정이 없어 보이시고요. 제가 보기에는 세탁실을 조금 작게 빼고 이렇게 거실이랑 팬트리 공간 넓게 뺀 것 같아요. 저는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또 나는 세탁기 공간이 좀 넓은 게 좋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포개서 쓰더라도 좀 나머지 공간을 조금 더 이렇게 효율적으로 팬트리로 뺀다든지 이렇게 넓게 뺀 게 굉장히 좀 마음에 들고요. 주방 쪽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 보시면 딱 이런 모습 되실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실용적으로 잘 뽑았습니다. 인테리어도 이렇게 막 싼티나지도 않고요. 정말 고급스럽게 잘 뽑았습니다. 인테리어. 지금 최저가입니다. 최저가. 여기가 이제 안방 되겠습니다. 안방 3.3, 3.0m 정도 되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분위기 좋게 잘 빠졌습니다. 3.3, 3.0 조금 아쉽다 하실 수 있는데 안쪽에 드레스룸 굉장히 잘 뽑아놨습니다. 딱 깔끔하게 직사각형으로 굉장히 좀 안쪽에 깊숙이 뽑았습니다. 깊이가 2.6m니까 거의 뭐 작은 방 사이즈로 넓게 안방 드레스룸 넓게 뽑아놨고, 가로폭은 1.4m, 2.6m니까 거의 작은 방 사이즈랑 비슷하게 뽑아놨고 창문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도 이렇게 잘 빼놨고요.
여기가 안방 드레스룸 공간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 되겠습니다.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일반 샤워기, 그리고 이렇게 보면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그리고 비데, 바닥에 미끄러움 방지, 방수 타일까지 깔끔하게 신축 아파트 모습 잘 갖춰놨습니다. 뭐 무난하게 잘 뽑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코니 공간, 여기가 발코니 공간인데, 발코니 공간 잘 뽑아놨고, 천장 보시면 이렇게 전동 빨래 건조대 달아놨습니다. 여기가 이제 화재 대피 공간인데요. 화재 대피 공간, 이렇게 화재 대피 공간도 잘 뽑아놨고, 여기 전동 빨래 건조대 기본 옵션으로 잘 넣어놨습니다. 자, 안방 나오셔서 거실 한번 보시고요. 이야, 거실 잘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 모습 잘 빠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 두 개, 2번 방, 3번 방인데, 여기는 벽을 좀 쳐놨습니다. 원하시면은 요 밑에 점선 있죠? 점선 공간에 벽을 치실 수 있고, 아니다 나는 이렇게 좀 넓게 쓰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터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선택사항입니다. 그래서 에어컨도 각각 넣으실 수도 있고 따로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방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제가 서 있는 거리에서 창문까지 깊이가 2.8m, 요 두 번째 방은 2.4, 그리고 옆에 보이는 방이 2.7. 그래서 요 벽에서 저 벽까지가 5.1m에서 5.2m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넓게 이렇게 한 방에 쓰고 싶다 하시는 분은 한 번에 쓰셔도 되고요. 아니다, 나는 좀 나눠서 독립적으로 쓰고 싶다 하시면 독립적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2번 방 2.88, 2.4, 3번 방, 여기가 3번 방 2.88, 2.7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요 3번 방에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붙박이장 넣으실 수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시 기본적으로 드립니다. 발코니 확장시 기본 옵션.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여기가 거실 화장실 되겠습니다. 거실 화장실. 여기 보니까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 세면대, 젠다이 선반, 요렇게 연기랑 미끄러움 방지 방수 타일까지 깔끔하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평택의 유일한 중도금 무이자 24평입니다. 지금 유일한 24평. 지금 곧 정계약 시작합니다. 빠른 동, 빠른 호수 한번 와서 한번 보고 싶다, 유니트도 한번 보고 싶다, 아니면 난 대출 상담 한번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측 상단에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이었습니다.